안녕하세요. 채널 싸우나 정덕현입니다. 헐크토크 시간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작품은 빈센조입니다. 빈센조. 이 한국 드라마 <laughs> 중에 사실 좀 이질적인 드라마 같아요. 빈센조라는 제목도 이상하잖아요, 벌써. 그래서 나는 뭐 이게 조 빈센인가? 이런 생각을 <laughs> 하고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 예고편을 보니까 마피아가 등장을 해요. 그래서 마피아, 실제로 이탈리아가 막 나오고, 처음에 이걸 보고 와, 이게 뭔가 우리도 이제 마피아 컨텐츠들 같은 것들을 좀 우리도 좀 다루려고 하나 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첫 회 시작은 그렇게 진짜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이태리에서 포도밭을 그냥 막 다 불태워버리는 장면이 나오고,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빈센조가 아, 거기 보스의 아들하고 뭔가 갈등이 생기면서 한국으로 오게 되잖아요. 그죠? 한국으로 오는 상황을 딱 보면서 저는 깨달았어요. 딱. 아, 이거 블록버스터는 아니다. <laughs> 그게 아니라 이런 마피아가 한국에 와서 뭔가를 새롭게 뭔가 경험을 하거나 한국에 와서 어떤 상황에 처해서 그 마피아식의 방식으로 뭔가를 해결해 나갈 것이다. 이런 생각을 딱 하게 만들더라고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게 블랙 코미디예요. 이거를 우리가 블록버스터라고 생각하고 보면 실망할 수 있어요. 근데 블랙 코미디다라고 생각하고 보면 재밌다. 그럼 블랙 코미디라고 일단은 우리가 설정이 딱 들어가면 마피아를 설정한 이유가 다른 의미들로 다가옵니다. 그게 왜 그러냐 하면 <laughs> 우리가 흔히 국내에 그 있잖아요. 카르텔이라고 우리 많이 표현하는데, 이 뭐 정치권 쪽에도 카르텔 얘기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심지어는 이제 사법, 그러니까 검사들 사이에서도 뭐 카르텔 얘기가 나오고, 법관들 카르텔 이런 얘기 나오고, 뭐 변호사 다 포함해서 그런 얘기가 나올 때마다 우리가 늘 표현하는 게 있잖아요. 그 뭐라고 그래요? 검피아, 관피아 이런 표현을 쓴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작가가 참 센스 있게도 마피아로 우리가 약간 은유해서 표현하는 국내의 어떤 잘못된 시스템들, 이런 것들을 블랙 코미디 방식으로 끌고 와서 풍자를 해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딱 하게 만들더라고요. 아, 이거는 되게 센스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금가프라자라는 데 온 이유가 있죠. 이 송중기가, 빈센조가 이 금가프라자에 엄청난 금괴를 묻어놓은 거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그 금괴를 빼내가려고 지금 여기 온 건데, 그러다 보니 이 금가프라자를 지금 철거해가지고 뭔가 재개발하려고 하는 건설업자하고 <laughs> 부딪히게 돼요. 걔네들은 강제로 이 건물을 뺏으려고 하는 거죠.
어쩔 수 없이 이 빈센조가 여기 있는 세입자들을 대변해서 나서서 이들을 구해주는 어떤 영웅 역할을 하게 되는, 어쩔 수 없이 겪게 되는 어쩌다 영웅이 탄생하는 거죠. 구조가 어디서 우리가 많이 봐왔던 어떤 구조가 있어요. 그게 뭐냐? 예전에 김과장이라는 작품 여러분들 많이 기억하실 겁니다. 그리고 또 열혈사제라는 작품도 기억을 하실 거예요. 거기 보면 주인공들이 다 어쩌다 영웅이 되는 <laughs> 그런 인물들입니다. 김과장이 그런 인물이잖아요. 거기서 뭐 세무 그 회계하고 뭐 이런 역할을 하는 아주 평범한 경리과장이 그 많은 그 노동자들을 지키는 역할을 하게 돼요. 그래서 나중에 이걸 막 뒤집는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게 의외로 굉장히 통쾌하고 재밌었거든요. 그런 얘기예요, 이 얘기도. 거기에다가 열혈사제도 마찬가지였죠. 요거를 쓴 작가가 이 작품을 썼다는 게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작가입니다. 박재범 작가. 이 남자 작가가 귀해요. 귀한데 이 작가가 굉장히 풍자 코미디 이런 거 잘 만드는 작가예요. 그래서 굉장히 믿음이 갑니다. 여기에 김희원PD, 내가 예전부터 이 김희원PD 동꽃을 보고 야, 이 친구 뭔가 하나 해낼 것이다라는 생각을 늘 했어요. 동꽃은 사실은 내용만 보면 약간 막장이거든요. 근데 그 막장을 연출을 통해서 굉장히 좋은 작품으로 유려하게 만드는 사람이 바로 김희원PD입니다. 거기서 정말 잘한 건 뭐냐면 음악을 기가 막히게 썼어요. 클래식 음악을. 여기서 이 작품에도 클래식 음악이 정말 재밌어요. 음악을 그냥 들려주는 게 아니라 음악을 막 멋있게 나가다가 이거를 막 흐트러 놔. 그래가지고 <laughs> 그거를 웃음의 코드로 바꾸는 그런 역할들을 이 김희원PD가 하고 있다. 여기 등장하는 인물들이 굉장히 예사롭지 않습니다. 유재명, 일단 변호사로 등장을 하는데 이 인물만 딱 들어와도 벌써 무게감이 딱 얹어져요. 이 작품에. 사실은 유재명의 약간 영향을 받게 되는 것 같아요, 이 빈센조가. 그리고 최덕문, 이 배우 되게 좋아하는데 세탁소 사장으로 등장을 합니다. 그 다음에 김형묵, 이 사실 자세히 여기 등장하는 이태리 음식점 그 요리사 셰프로 등장을 하는데 자세히 <laughs> 얼굴을 보지 않으면 저 사람 김형묵 맞아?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분장과 이걸 너무 잘했어요. 그리고 양경원, 야, 사랑의 불시착에서 완전 날랐잖아요. 북한 병사로 나와서 이분이 또 전당포 주인으로 나오고, 그 다음에 댄스 교습소를 운영하는 김설진이 나와요. 댄싱 나인에서 그 춤 잘 췄던 그 현대무용가 있잖아요. 그리고 스위트홈에서 그 이렇게 막 꺾어가지고 막 하는 그 역할을 했던 그분이 여기 배우로 <laughs> 등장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분들이 금가프로자 사람들로 등장을 하기 때문에 각각의 개성들이 확실하고 그 개성들이 만들어내는 아주 서민적인 코미디들이 같이 들어갑니다.
여배우 얘기를 안 하시네요.
네?
여배우 얘기를 안 하시네요. 일부러 피하시나요?
아, 참, 그게 꼭 걸고 들어가. <laughs> 근데 질문 나왔으니까 빼지 않고 하겠습니다. 여자 주인공 역할, 이 전여빈 씨 연기에 대한 호불호가 나뉘고 있어요. 저는 전여빈 씨 얘기 좋아하거든요. 되게 좋아합니다. 네.
예, 이 배우가 사실 약간 과장 연기 잘해요. 코믹 연기 굉장히 잘합니다. 그래서 그런 연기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거예요. 이 작품에서도 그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. 약간 무너지는 역할, 망가지는 역할, 굉장히 과장된 역할 이런 거를 하고 있는 건데 거기에 대한 호불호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. 아, 저 너무 과장돼 있어. 이런 느낌을 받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실제로 그런 느낌이 조금 있긴 하고, 그 다음에 동시에 <laughs> 발성 문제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이 나와요. 이게 대사를 이렇게 하는데 뭔가 명징하게 들리지 않고 조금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, 입에서 웅얼대는 느낌 같은 게 좀 있어서 잘 안 들리면 시청자들 입장에서 조금 답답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 때문에 이 여주인공 역할의 전여빈 연기에 대한 호불호가 좀 나오고 있는데 그건 조금 아쉬운 점입니다. 빈센조라는 작품을 전반적으로 저는 기대하면서 많이 보고 있고 시청률 잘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코미디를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마음을 한번 풀어놓고 이건 코미디다, 코미디다, 코미디 드라마다, 블랙 코미디다라는 거를 딱 인지하고 보면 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많은 분이 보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헐크토크 시간을 가졌고요. 헐크지수 더 높았는데 저기서 찝고 들어와가지고 제가 하나 낮췄습니다. 3대 7. 그래도 높은 거예요. 원래 내가 2대 8 하려고 했는데 3대 7 정도로만 합시다. 예, 이거 1 낮춘 거는 저 우리 대표가 이런 질문을 던져가지고 그렇게 낮춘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도 써주세요.